아유, 왜 이렇게 덥냐? 네, 안녕하세요. 현우현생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를 한번 팍 찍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가시죠. 아유. 오늘 치과를 갑니다. 치과를.
한시.
응? 가, 지금?
어, 갔다 와. 아, 좋아.
하나 그리고 놀라운 소식. 구독자 35명 되면 QIN을 맞나? 어쨌든 할 거라고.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밑에 가서 위에 옷 입어.
응. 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제 브이로그입니다, 이게. 재미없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우, 여기 시원하다. 왜 거실에 에어컨이.
거실 에어컨 안 켜도 되는데.
옷을 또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
찍지 마.
응? 아, 할머니 안 찍고 있어.
응.
나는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사람을 기다려왔다고. 안 도와줄 거야. 어이구. 지금 몇 시지?
1시 5분이다. 빨리 가라.
자, 여러분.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이. 밖에 같은 유난히 부끄러울 것 같은데. 가보겠습니다. 저기는 노인정입니다. 조금 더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기는 경비실.
와, 이제 감기 아직 안 나왔나?
예?
아직 안 나왔어, 감기?
아직이요.
어.
예.
아직 안 나왔어?
예.
어, 빨리 나서야지. 어.
너무 덥네요.
너무 덥지?
예.
어, 어디 가려고 그래?
지금 학원 가야죠.
학원 가야 돼? 어.
예, 근데 오늘 치과 가가지고 태권도를 안 가고.
아, 치과 가는 말에 태권도 안 가?
예.
어, 그래, 갔다 와.
예. 예.
그래. 오랜만이다. 와 감길 있노?
안겨?
어.
아, 몰라요. 그냥 걸렸나 봐요.
잘 지내고 있지?
예.
그래, 잘 지내라.
예.
응.
우리 신랑님이신데 인사하니까 저를. 예, 형님들 친구 만났어.
나
Hi 누나.
네 마음대로 해.
야, hi. 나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
어.
브이로그 찍는 중.
어, 내 얼굴에는 하지 말아줘.
아이, 안 찍어요. 내가 뭐 할 것 같아요? 예?
충성, 아무튼 충성.
왜 저래?
충성, 이놈 갖다가 시야, 이놈 갖다가 충성.
예.
빠빠이.
야, 근데 있잖아. 이거 니랑 나랑 공감하지 않아? 여친이랑 있잖아.
어.
친구였을 때는 아니, 별로 안 어색했거든.
응.
아니, 근데 사귀고 나니까 뭔가 어색해진 것 같아.
야, 만약에 너희들 사귀자. 아, 만약에 너희 둘 말고.
아, 왜 게이로 만드는 거예요?
아, 너희 둘 말고. 아니, 너희 둘 말고. 너희들 어른 될 때 최악의 고민이. 오빠, 만약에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불알 친구랑 내가 빠졌어. 그러면 누구부터 구할 거야? 하면 둘 다 안 구할 건데 하면 할 거야. 그런데 왜? 왜 둘이 같이 있는데? 하면 맞았다.
아주 꿀팁이군.
어, 꿀팁이야.
아주 좋은 꿀팁이군요.
그리고 만약에 봐봐,
선배님의 말씀 받들어 받겠습니다. 엎드려 뻗쳐.
내 남친 내가 한번 물어봤거든. 자기는 내가 좋아 아니면 전 여친이 좋아? 할까?
여친이지 하니까 왜 내가 줬는데? 하면 예쁘니까? 하니까 왜 예쁜데?
너무 정성이 없다.
아, 왜 예쁜데? 하니까 그래서 그건 전 여친이 나왔다는 거야?
완전 기생짱짱 세상에서 제일 이쁘고.
아니지. 딱 걸렸어. 아니지. 오빠, 그거 전 여친이 사용한 거잖아. 찰싹.
너무한 거 아니에요? 폭력, 폭력,
아니지.
누나 이거 어떻게 날아?
폭력, 폭력.
이거 어떻게 날아?
못 나가 그거.
왜?
근데 짭이야. 말이 그렇죠.
아, 살라말레.
그리고
이거 다 누나가 만든 거야?
그거. 나 옛날에 해봤던 짭이야.
내가 다 만든 거야.
있잖아, 근데 이거 은근 재밌지 않아?
응, 이거는 짭 재밌어 이거는.
내가 한 개 만들어봐도 돼?
만들어. 지우지 마다 건물.
왜?
지우지 마 건물을.
야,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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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이거 물 아니야?
다 쓰레기 부숴버려.
이거 물 아니야?
물 맞아.
물이 왜 안 움직여? 아, 이거 너무 더럽잖아, 고인물.
그러면 네가 뚫는 물도 만들어. 이거는 수영장이야. 해수욕장. 이거 빠지면 전지. 점프를 어떻게? 이러고 이렇게 키보드 얼굴을 이렇게 하잖아. 얼굴을 이렇게 해두고 앞으로 가면 돼.
아,
이거 줘봐. 점프하는 법. 두 번 연타.
거기 가운데에 점프하면 돼. 근데
그럼 나는 일단 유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알아.
촛불은 무조건 있어야 돼.
아이고, 그러면은 나는 치과 가야 돼서 4시에 가야 되니 시간이 급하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좀 가줄래?
빠빠이. 거의 빵 부스러기 다 흘렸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현우야,
지금 12시 네, 7시 봐봐.
현우야, 이문우,
띠부스 뭔 띠부스.
네.
주경민이 니한테 몇 번을 물어봤어요. 제주도에 가족들 같이 다 가느냐고.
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큰아빠 안 가요. 큰아빠 안 가요.
자, 공부를 하고 나왔습니다. 에이, 니 얼굴 나오면 초상권 나와, 초상권. 아니다, 잠깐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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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오. 시원. 야, 앞으로 공부 잘하겠다.
얘는 왜 이러는 걸까요?
가.
제 친구 박지효입니다. 야, 내가 너 유튜브 홍보 좀 해줄까?
그냥 해본 건데. 그냥 한번 해본 건데 심심해서.
그래?
어.
그래서 홍보해줘 말어.
홍보가 뭐예요?
홍보 알려주는 거. 지금 사람들이 이 영상 보고 있을 거 아니야. 알려줄게. 알려주지 마. 예, 알려주지 말라네. 이런 개씨. 개새끼.
머지청을 하고 있습니다. 조현우님.
<laughs> 아니, 근데 오늘 머리가 왜 이렇게 됐냐? 아이.
김정호예요. 김정호.
뭐 김정은 뭐야? 아이, 침 묻었어. 아, 침 묻었어, 침 묻었어.
아 잠깐, 아, 나 나왔어. 난 나왔어, 방금. 나 방금 나왔어.
모자이크 처리해야지. 아, 내 손 녹고 있어. 침 묻었어, 침 묻었어. 개새야. 아, 이거 다시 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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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네, 공부를 끝낸 조현우입니다. 제 친구가 옆에 있고요. 하지 마, 이 자식아. 모자이크, 모자이크. 과자이크, 과자이크.
결과.
가자를 만든 가자이.
결과. 100점이다.
뭔 소리라는 거야, 저.
선생님 나 100점 맞았어요. 선생님, 왜 100점을 받았나 봐요?
잘했다.
고맙다, 친구야.
어려워. 의자.
진짜로 먹을 거야. 진짜로.
귀여운다.
자자자자자자.